영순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마트에 가는 엄마들이 꼭 한 번씩 들리는 계란 코너. 병아리가 부화할 수 있는 유정란은 여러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더 영양이 풍부할 것이다 라는 생각에 아낌없이 유정란의 지갑을 여는 소비자들이 많죠. 그런데 농촌진흥청에서 이런 생각이 잘못된 것을 밝혀냈습니다. 유정란과 무정란의 성분 비교를 한 결과 에너지, 수분, 단백질, 지방 함량 등 모든 부분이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이 밝혀진 건데요. 중요한 것은 닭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느냐이지 유정란과 무정란의 차이는 아니라는 것. 여태 몸에 더 좋겠지 하고 비싼 계란을 사 먹었던 소비자들은 실험 결과를 보고 적잖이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잘못된 선입견을 벗어나 잘못된 자부심까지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먹는 방법을 강요하던 음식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한국인들이 잘못 알고 있었던 먹부심 탑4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4위. 회는 간장에 찍어야지. 횟집에 가면 테이블에 떡하니 놓인 소스가 두 개 있죠? 바로 초장과 간장. 둘 다 맛있는 소스다 보니 항상 어느 소스에 찍어 먹을지 고민하고 있다 보면 주변에서 잔소리가 들려옵니다. 회는 간장에 찍어야지. 초장 특유의 강한 맛이 생선을 덮어버리다 보니 초장을 찍어 먹으면 맛알못이다 라는 인식이 자리 잡아 버린 것인데요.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전통 소스는 초장이었다는 거. 19세기 말 요리서적인 시의 전서에서도 회를 찍어 먹는 소스로 초장이 소개될 정도로 한국인의 초장 사랑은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죠. 그러나 일본의 회문화와 함께 간장과 와사비가 들어오면서 초장을 찍어 먹는 건 회알못이란 인식이 퍼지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회에 따라서 소스를 다르게 먹어야 한다는 의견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특히 멍게와 해삼처럼 초고추장과 궁합이 잘 맞는 회도 있고 초장에 고추장 대신 된장을 넣은 초된장은 뱅에돔과 먹으면 더 맛있는 것처럼 굳이 하나의 소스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고 하죠. 사람들의 입맛은 다양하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생각인데요. 심지어 미슐랭 3스타 주방장 출신으로 한국에서도 여러 일식 체인점을 운영하고 있는 코오지 셰프도 가끔 광어를 초장에 찍어 먹는다고 하니 소스의 정답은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3위. 스테이크는 레어로 먹어야지. 양식의 꽃이자 메인 메뉴인 스테이크. 불 위에 고기를 직접 구워 먹는 한식과는 다르게 주방에서 구워져 나오는 스테이크는 굽기의 정도를 조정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스테이크 좀 먹는다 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스테이크는 레어로 먹어야지. 이런 자부심이 어찌나 강했는지 레어를 먹지 못하는 사람은 촌티가 난다는 놀림을 받기까지 할 정도였죠. 그러나 이런 레어파들이 공중파에서 공개 처형 당해버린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수요미식회 스테이크 편이었습니다. 이 방송에 출연한 몇몇 출연진들이 고기의 진가는 레어일 때만 알 수 있다며 셰프의 말도 무시하고 고기를 익히지 말라고 강요한 것인데요. 그러나 막상 이들의 주문대로 나온 스테이크는 거의 생고기에 가까웠고 이를 제대로 먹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미국인들조차도 레어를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고 하죠. 여론조사기관 유고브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웰던을 가장 좋아하고 레어를 가장 선호하지 않는다는데요. 게다가 소고기의 부위에 따라 어울리는 굽기 정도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지방이 적은 부위는 레어에 가깝게 해서 부드럽게, 지방이 많은 부위는 웰던에 가깝게 해서 녹은 지방의 맛을 즐기는 것이 정석이죠. 하지만 레어 부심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각종 SNS에 여전히 스테이크랍시고 속이 익지도 않은 고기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사실 이건 레어도 아니고 생고기라고 합니다. 실제로 레어는 겉보기만 붉을 뿐 미오신 단백질이 변성되어 육즙과 질감이 달라진 완벽하게 익은 고기라는 사실, 스테이크는 날고기에 가깝게 먹어야 한다고 레어 부심을 부렸던 사람들은 사실 육회를 좋아하는 육회 마니아가 아닐까요? 2위. 생선은 알을 베야 맛있지. 어두육미, 생선은 머리가 가장 맛있다는 말과 함께 한국인들에게 정설처럼 여겨지고 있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야, 생선은 알을 밴 게 맛있지 죠? 알배기라면 몇 배는 더 비싼 가격을 주고 알이 들어간 해산물을 먹지 못하면 마달못 취급을 하기까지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해산물의 전문가, 수산시장 상인들은 알배기 생선을 마냥 좋아하지만은 않는다는데요. 알배기라면 웃돈을 얹어주고 비싸게 사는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일반적으로 수산물들은 알을 벨수록 맛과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알을 뱄을 때 맛있는 해산물은 연어와 쭈꾸미, 도루묵뿐! 사실 대다수의 생선들은 알을 벨수록 맛도 떨어지고 품질도 낮아진다고 합니다. 알을 베면 생선에 있는 모든 영양소들이 알로 가버리는 탓에 자연스럽게 살은 푸석푸석해지고 영양가도 떨어지는 것인데요. 광어, 민어, 전복 같은 해산물들은 알을 뱄을 때 맛이 떨어지고 특히 킹크랩을 포함한 갑각류 등은 알을 품은 암놈보다 순놈이 훨씬 맛있다고 하죠. 아니, 그럼 내가 좋아하는 알이 가득한 간장게장도 맛이 없는 거였다고? 라는 걱정은 no no! 어디까지나 살이 빈약하다는 의미이지 알 자체의 맛을 좋아하신다면 알을 밴 해산물이 여전히 좋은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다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알을 밴 생선이 무조건 우월하다는 것은 아니라는 점. 생선 살을 좋아하신다면 알을 베기 위해 영양소를 저장하는 알배기 직전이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산란기와 비산란기의 편차가 적은 양식산은 맛에도 별 차이가 없다고 하니 알배기 생선이 먹고 싶다면 양식을 먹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위. 평양냉면은 슴슴한 맛에 먹는 거야. 냉면하면 평양, 평양하면 냉면. 새콤달콤 자극적인 맛의 기계식 냉면에 밀려나 한동안 냉면계의 아웃사이더였던 평양냉면이 평뽕이라 불리는 젊은 매니아층을 중심으로 붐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매니아층이 늘어나면서 평양에서 먹는 것처럼 평양냉면을 즐겨야 한다며 강요하는 평뽕들도 늘어났습니다.
남한에서 냉면을 먹는 것처럼 겨자와 식초를 뿌리면 안 되고 그저 슴슴한 맛에 육향을 즐기는 것이 진정한 평양냉면의 맛을 즐기는 방법이라던 그들. 그러나 2018년 남북 평화를 기원하며 평양에 공연을 간 국내 연예인들이 옥류관에서 냉면을 먹는 모습이 공개되며 평뽕들에게 너무나 큰 충격을 선사했죠. 바로 옥류관 직원이 면에 식초를 치는 것도 모자라 빨간 양념을 국물에 듬뿍 풀어버렸기 때문이었는데요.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사실 북한의 평양냉면도 과거에는 진하고 깔끔한 육수 맛을 중요시했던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 고객층의 취향도 바뀌게 되어 여기에 맛간장과 그다지 시큼하지 않은 고급 식초를 곁들이는 등 간을 상당히 강하게 해서 먹는 것으로 먹는 방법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한국의 평양냉면 맛은 남북이 분단되었을 당시의 맛을 기억하고 있던 실향민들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레시피 변화 없이 본래의 밍밍한 맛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평양 내에도 다양한 냉면이 있다 보니 어느 하나가 진정한 평양냉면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한국에서는 워낙 슴슴한 맛의 평양냉면이 각광받는 탓에 정작 탈북자가 북한 본토의 레시피로 재현한 평양냉면집이 외면을 받은 웃픈 해프닝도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여전히 평양냉면 하면 평양냉면은 말이야 하면서 논쟁이 시작되곤 하는데 어떻게 먹든 다 먹는 사람의 자유이니만큼 자기 입맛에 맞는 걸로 먹고 서로 뭐라 하지 말자고요. 조선시대 양반들이 매일 절에 쳐들어가 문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양반들이 절에 출몰한 이유는 오직 하나! 스님들이 만든 두부가 너무 맛있어서 뺏어먹기 위해서였죠. 이런 걸 보면 한국인들이 맛있는 것을 찾는 문화는 조상 때부터 이어진 본능 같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둘러싼 여러 논쟁이 있지만 어떤 논쟁이든 전문가들은 자기가 먹었을 때 맛있는 음식이 최고라고 입을 모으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맛있게 음식을 즐기고 다른 사람의 입맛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아닐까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